소희네는 일 점 칠육에 하나, 둘, 셋, 네 개 들어있고 현수네는 이 점 일에 다섯 개 들어가 있고, 일단 소희네부터 하려면 한 개의 값을 알아야 되니까 일 점 칠육 나누기 사 해주고 사에 일이 안 들어가니까 소수점 이쪽으로 치워주면서 영 써주고 점 붙인 다음에 사에 십칠 들어가면은 사, 사, 십육 해서 십육 남고 사, 사, 십육 해서 영 하니까 소희네는 영 점 사사가 영 점 사사 나오고 현수네는 이 점 일 나누기 오 하는데 오에 이 안 들어가니까 소수점 뒤로 한 칸 빼주고 영에 점 찍어준 다음 오, 사, 이십이니까 이렇게 해주면은 일 남는데 오에 일 안 들어가니까 영 하나 꽁으로 붙여주고 그러면은 이 하니까 현수네는 영 점 사이. 그러면은 소희네가 더 크니까 정답은 소희네 가계의